안녕하세요, 정인선입니다. 여러분, 요즘 방영 중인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잘 보고 계신가요? 제가 맡은 지은호라는 역할이 열정 가득한 캐릭터라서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사실 이 맑은 눈의 비결이 따로 있습니다. 짜자잔! 바로 솔티스 눈 프로텍션 프로 에스 쓰리인데요. 드라마는 밤샘 촬영도 많고 강한 조명 아래서 연기하다 보면 눈이 정말 피로해져요. 그래서 대본을 볼 때 글씨가 흐리게 보일 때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뻑뻑해서 잘 안 떠질 때도 있고요. 그래서 요즘 제 눈 건강을 위해 이 친구를 정말 열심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눈 프로텍션 프로 에스 쓰리만 있으면 저처럼 바쁜 현대인들도 쉽고 간편하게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답니다. 여기에 눈 피로도 개선에 도움을 주는 핵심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들어있는데요. 밤샘 촬영 후에 눈이 뻑뻑할 때 먹으면 다음날 눈이 훨씬 맑아지는 기분이었어요. 배우만큼 눈이 중요한 직업도 없잖아요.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나니까 저는 얘를 상비약처럼 들고 다니면서 눈 건강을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특수한 막이 있어서 아무리 눈에 좋다고 당근이나 뭐 연어 같은 음식을 챙겨 먹는다고 해도 눈에 좋은 성분들이 망막까지 도달할 수가 없대요. 그런데 여기 들어있는 아스타잔틴은 눈 깊숙이 도달해 눈의 혈류량을 폭발적으로 늘려줘요. 게다가 비타민씨의 육천 배나 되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이 한 알로 당근 천 개를 먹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아스타잔틴이 얼마나 눈에 좋은 성분이냐? 바로 삼천 명을 대상으로 눈 혈류량 개선과 눈의 조절력이 개선된 임상시험도 있고요. 그리고 식약처 인증도 마친 안전한 영양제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하루에 딱 한 알만 먹으면 된다는 점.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변질 걱정도 없답니다. 따로 소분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쏙쏙 꺼내 먹으면 되니까 정말 좋았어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한 알만. 바쁘게 촬영 준비하면서도 아침에 그냥 물 한 잔에 딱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부담 없이 꾸준히 챙기기가 훨씬 쉽더라고요. 이게 하루 루틴으로 넣어놓으니까 확실히 눈의 피로도 줄어들었고 촬영할 때도 눈에 힘이 더 생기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요즘 뭐 하나를 사도 착한 소비를 하는 추세잖아요. 글쎄, 요 제품을 열 박스를 사면 한 박스가 어르신들을 위해 기부가 된대요. 기부라고 하면 왜 몇 억, 몇 천만 원 이렇게 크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영양제를 사는 것만으로도 기부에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착한 가격으로 착한 소비까지 가능하다니 정말 뿌듯하지 않나요? 스마트폰이랑 컴퓨터 사용으로 눈 건강에 적신호 온 분들 정말 많잖아요. 우리 모두 맑은 눈의 광인이 되는 그날까지 눈 건강 잘 챙기자고요. 그럼 안녕!
아, 배우들은 눈빛이 중요하다 이런 말 정말 많이 듣는데요. 인선 씨가 특히 이 안광이 되게 맑거든요. 어, 안광까지 관리하고 있었다니 진짜 대단하신데요.
제가 사실 이번에 작품하면서 맑눈광이라는 별명이 좀 붙었는데 어떻게 오늘도 좀 맑은가요?
네, 완전 맑아요. <laughs> 저는 브이씨알 보면서 저도 빨리 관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눈은 나빠지기 전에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랴, 뭐 모니터 보랴, 또 대본 보랴. 눈에 피로는 가득 쌓이는데 관리해주지 않으면 눈에 무리가 가요.
맞아요. 눈이 피곤하면 시야가 좀 뿌옇다고 해야 되나? 평소보다 잘 안 보일 때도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평소와 달리 눈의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면 그게 바로 눈 근육이 약해졌다는 신호래요. 더 중요한 건 눈 기능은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둔다고 해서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눈 영양제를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한데 눈 프로텍션 프로 에스 쓰리에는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망막의 혈류량을 확 늘려줘서 뿌연 시야를 선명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저한테 너무 필요한데요?
그래요? 거기에 비타민씨보다 육천 배나 뛰어난 항산화 효과로 약해진 눈 근육의 회복까지 도와주거든요. 저희 지금 녹화하느라 눈이 많이 피곤한 상태일 텐데 이 타이밍에 하나를 하고 가실까요?
아, 좋아요. 이제 마-, 먹고 집중해서 영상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음.
여러분도 하루 종일 바쁜 내 눈을 위한 선택, 솔티스 눈 프로텍션 프로 에스 쓰리로 맑은 눈 건강 지켜보세요.